영상통화나 화상회의를 할 때 자꾸 화면이 흔들리거나 끊기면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특히 중요한 대화 중에는 그런 사소한 문제들이 집중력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길게 이어지는 온라인 수업이나 콘텐츠 감상 중에도 배터리 소모가 빠르거나 적절한 화면 사이즈가 아닐 때 불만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불편함들이 쌓이면 결국에는 사용하기 싫어지게 되죠. 그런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Xiaomi Redmi Pad2입니다. 11인치의 2.5K화질과 미디어텍 헬리오 G100 울트라 CPU로 성능과 화면 모두 우수합니다. 9000mAh의 대용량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이 없고 고속 충전이 가능해 짧은 시간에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해상도 오디오와 쿼드스피커로 몰입도 높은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 이런 기능들은 사용자의 일상적인 불편함을 확실히 개선해줍니다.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하고 있으며 평균 평점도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수많은 블로거들과 유튜버들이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는 그 성능과 편리함 때문입니다. 고객들 사이에서 이 제품 덕분에 비디오 통화가 훨씬 쾌적해졌다는 긍정적인 후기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사용 후 재구매로 이어지는 비율도 높다는 점에서 제품에 대한 신뢰감을 보여줍니다. 이제 더 이상 화면 흔들림과 배터리 소모에 대한 걱정은 하지 마세요. Xiaomi Redmi Pad2와 함께라면 매일매일의 불편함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